안녕하세요, 가넷입니다. 날씨가 굉장히 더워졌죠. 도보 낚시는 힘들어서 수로 쪽 낚시를 해보려고 포인트 도착을 했는데요. 그 위쪽에서 공사를 하고 있습니다. 위쪽에서 공사하면서 흙탕물이 발생이 되고 부유물들이 떠내려오고 있는 상황이고요. 지금 영상에 보일지 모르겠지만 잉어들이 굉장한 rise를 하고 있어요. 이 부유물들 사이로. 이 밑에 바닥권에도 잉어가 있겠지만 상층에 떠 있는 녀석들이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대충 어림잡아 한 20마리에서 30마리 정도 덩어리급들도 보이고 발갱이급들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도 전 마커채비로 에그와 빨간색 유리비드 라바 달려있는 그대로 사용해서 녀석들을 걸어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 급하면 다시 차로 뛰어가서 플라이 로드 들고 와서 드라이 낚시로 걸어내는 영상이라도 만들어 봐야겠지만 될 것 같아요. 지금 부유물들이 굉장히 모여 있어서 잉어 녀석들 경계심도 없을 것 같고요. 자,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합니다. <clears throat> 야, 들어가면서 폴링 바이트 날 뻔했는데 쭉쭉쭉 하는 입질이 났는데 강준치였는지 금방 없어지네요. 잉어 같으면 좀 따라와서 흡입을 할 텐데 강준치였을 확률이 큽니다. 요 정도 부유물에 흙탕물이면은 잉어들이 그렇지 들어간다. 히트. 그래, 이 정도 부유물이면은 잉어들이 폴링 바이트 내지는 따라와서 먹어주는 그런 입질이 나와줘야 되거든요. 요 녀석이 훅 들어가면서 훅을 받아 먹으려고 했던 녀석 같아요. 아이고, 아이구야, 아이구야, 아이구야. 지금 햇빛 가리개 우산을 모자 위에 써가지고 지금 모자가 날아다닙니다. 자, 여튼 이 녀석이 폴링 바이트를 했던 것 같은데 잠깐 기다리니까 따라와서 훅을 낚아챈 것 같은 상황입니다. 야야야야야, 얼마 크도 않은 녀석이. 잠깐 영상 끊고 모자 좀 벗을게요. 아, 근데 너무 찼다. 이게 떨어지겠는데? 너무 차서 떨어지겠어. 이리 와, 이리 와. 오른쪽에 수초 더미가 있어. 가운데로 와. 자, 그래, 여기까지 오면은 잠깐 영상을 끊고, 자, 다시 영상을 켰습니다. 빨간색 유리비드 라바를 공격했네요. 야, 알았어, 알았어. 야, 얼마 크도 않은 녀석이 확실히 여름이라고 차고 나가는 게 달라요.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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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어서 오니라. 으아. 아휴, 여름이라고 차고 나가는 게 달라요. <laughs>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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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줘 봅시다. 아이고, 알았어, 빼줘 볼게. 아니다, 훅부터 빼자. 훅하고 라인하고 걸리겠는데. 샤. 그렇지. 자, 자, 흐샤. 훅하고 라인하고 걸려요. 얼마 크지도 않은데 이 녀석이 난리를 쳤어요. 유리비드 라바 공격을 해서 받아먹은 녀석이고요. 야, 내 라바레나 한 60에서 70은 좀 안 될 것 같고 그렇습니다. 자, 이렇게 잉어가 많이 붙어 있는데 안 잡힐 순 없죠. 무조건 잡힙니다. 자, 요 녀석으로 falling bite 비스무리하게 꼬셔서 걸어냅니다. 자, 이제 여름철이에요. 녀석들 공격성이 좀 더 좋아질 겁니다. 근데 낚시하는 사람이 힘든 시기죠. 아, 수분 섭취 많이 하면서 낚시해야 될 시기입니다. 보내주자고요.
자, 잘 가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잘 가고 또 잡히지 마라잉. 흐이! 이샤샤샤. 예전에는 저 원촌교 쪽 수로 쪽에서는 잡은 녀석이 하루에 3번씩 잡히고 그랬어요. <laughs> 자, 이제 다른 녀석 걸어 보겠습니다. 자, 자, 끌고 들어가 봐라. 그렇지. 폴링 바이트죠, 지금도. <laughs> 쓱 얹혀주고 훅이 가라앉을 때 녀석들이 따라 내려와서 받아 먹습니다. 이야, 이 녀석은 방금 전 녀석보다 크네요. 이야! <laughs> 잉어 낚시 이러면 재밌죠? 정말 재밌습니다. 폴링 바이트 막 놔주고, 담그면은 입질 받고 이러면 정말 재밌습니다. 야, 야, 야. 바람이 안 불어야 돼. 내 모자 우산 또 날아가면은 목에 걸려서 캑캑거립니다. 자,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자, 요만큼 오면 또 잠깐 끊고 모자 우산 좀 벗을게요. 이야, 이야. 좀 전에 녀석보다 커서 뭐 그래봐야 한 5cm, 10cm 크겠네. <laughs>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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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거기 수초 있다. 거기 수초 있다. 일로 와라. 으샤. 어허. 이 녀석도 라바 공격했는데 라바가 날개 지느러미에 걸린 것 같아요. 에그가 날개 지느러미에 걸렸나? 자, 일단은 요 앞에 왔으니까 뜰 수 있으면 떠 보고, 아직 바람이 안 부니까. 자, 자. 우우. 야, 야. 물 튀기지 마. 물 깨끗하지도 않은데. 날개 지느러미구만. 추차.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라.
응? 자, 이쪽이야, 이쪽. 이쪽이다, 이쪽. 으흐. 아, 이거 모자 우산 때문에 더 불편해서. 어서. 아이씨. 아, 발 아파, 씨. 야, 발 아프다. 그만하고 일로 와라. 빼줄게. 방향 한번 일로 더 바꿔. 한번, 야야야. 아, 모자 우산, 씨. 으야, 어서 오니라. 아유, 아유, 모자 우산 덥진 않은데 이게 불편하네요. 이 녀석은 으쌰. 아, 힘들어. 일단 훅부터 뺍시다. 날개 지느러미 쪽으로 바이트가 나왔어요. 에그 내놔. 에그도 몸에 걸렸네. 야, 에그 내놔. 등 까봐. 으이. 좀 전에 걸었던 녀석보다 좀 더 큰 게 훅을 보고 덤빈 거니까 어쨌든 falling bite 난 거죠. 또 한수합니다. 자, 이 녀석도 잘 가라. 아, 낚싯줄이 다 엉켜버렸네요. 정리 좀 하고. 자, 오늘 영상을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오후에 가족 모임이 있어서 두 마리 잡은 걸로 만족하고 빠르게 철수합니다.
이제 여름 시즌 되면서 잉어 힘이 더 좋아졌어요. 한 60급 되는 애들도 신나게 차고 나갑니다. 요런 워킹 낚시는 더워서 못하지만 요런 수로 낚시 같은 경우는 대전권에 굉장히 많이 있죠. 여기저기 찾아보시면은 수로 낚시 할 만한 곳이 꽤 됩니다. 낚시하시면서 손맛 보시기 바라고요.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끝! 오, 바람이 시원은 한데 햇볕이 너무 뜨거워요.